요즘 유튜브를 한 덕분에 핫한 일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. 아무래도 사진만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시고 신뢰나 호감이 더 가는가 봐요. 엊그제 만난 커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언니분이 일요일에 일을 하셔가지고 평일날 좋다고 하셔서 경기도에서 먼 걸음으로 오셨더랬죠. 그 연령대는 비슷한데 그냥 편의상 언니를 할게요. 흡연을 안 하셔서 꼴초인 제가 담배 피우는 게 조금 미안했어요. 두 분 나이차가 약간 나는 동거 커플이셨는데 언니분 외모가 넘사벽이라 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그 모델 같은 외모에 파격적인 의상에 흡사 다비치의 강민경 느낌이었어요. 하지만 이게 마냥 좋아할 수만 없어요. 그 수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외모가 이렇게 출중할수록 그 되게 자기중심적인 성향이거나 자존심이 강하다 보니까 저에 대한 호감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저 또한 나에 대한 호감도가 없는 상대에게는 관심이 잘 안 가는 타입이라서요. 그런데 예상을 뒤집고 어, 저에게 너무 호감을 가져주셨어요. 유튜브도 너무 잘 보고 있다고 하시더군요. 뭐 언제나 그랬듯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. 뭐 항상 듣는 이야기지만 어, 전부터 알던 사이처럼 되게 편안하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피자를 너무 좋아한다고 하니까 피자도 시켜주셨어요. 그러면서 그간 활동한 이야기나 뭐 성향 이야기를 주고받았죠. 이쯤 되면 시청자분들 아 뭐야 되게 뜸들이네, 평범한 일상은 궁금하잖아, 어서 핵심을 얘기해줘 뭐 이러실 것 같은데 네, 알겠습니다. 그 평소 같으면 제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킨십을 하거나 유도를 하면서 긴장을 풀어드리는데 이상하게 그날 배가 고파서 먹는데 열중해서 그런지 아니면 언니분 미모가 너무 뛰어나가지고 제가 위축이 된 건지 아니면 미모보다 이 스타일과 매력적인 분위기에 압도가 된 건지 스킨십을 차마 시도를 못했어요. 이건 남자분들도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예요. 뭐 쉽게 예를 들면 일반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잘 하시는 분이라도 엄청 잘 나가는 탑 여자 연예인이 옆에 있으면 손잡기도 어려운 그런 느낌 아시나요? 그렇다 보니까 뭔가 하지를 못했어요. 그러다 시간이 흘러가지고 두 분 귀가 시간이 되어가지고 다음을 기약하는 대화가 흐르는 도중에 갑자기 언니분이 뜬금없이 손을 이렇게 탁 내미는 거예요.
응? 웬 악수? 뭔가 했더니 아까부터 만져보고 싶었다는 거예요. 순간 이건 뭐 광란의 파티를 했을 때보다 더 짜릿한 기분이 들면서 심장이 막 쿵쿵거리더라고요. 그러더니 옆에 와서 앉았고 제가 이렇게 허리를 감싸 안고 위아래로 이렇게 막 쓰담쓰담 했어요. 그리고 언니도 기분이 업됐는지 제 이 오이를 쪼물쪼물해서 제가 아주 혼쭐이 났죠. 그 저는 이렇게 본게임보다 이렇게 전초전을 되게 즐기는 편이거든요. 두근두근 설레잖아요. 그걸 본 오빠께서도 엔티 아니실까봐 두 눈 동그랗게 보면서 흐뭇흐뭇 하시더라고요. 그 언니 몸매나 외모도 훌륭하지만 가장 이렇게 눈에 들어온 부분이 이 여신 헤어스타일과 머릿결 그리고 입술 화장이었는데 그 미처 자문을 구하지 못했어요. 그 점에서 정말 나와 비교될 정도로 제가 좀 초라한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. 그 다음에 만나면 꼭 스타일 조언을 구해야 되겠어요. 또 하나 자극이 심했던 부분은 이 오빠의 엔티 성향과 변스러운 성향 덕분에 이쪽 활동에 시간이 꽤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도 뭐 가끔 초대 위주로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또는 컨셉 잡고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 남편이 보는 앞에서 이걸 당하는 부인 컨셉? 뭐 그런 걸 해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재밌었던 이야기가 그 언니가 이 오빠의 부탁을 하나 들어줘야 될 상황이 생겨가지고 부탁이 뭔데 했더니 오빠가 언니에게 이 갱을 요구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여섯 명을 불렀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이 오이가 너무 커서 삐, 한 명은 너무 비호감이라서 삐, 그래서 이렇게 네 명까지 소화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이렇게 엔티가 강해서 그 매력적인 언니가 그런 걸 했다는 상상을 순간 하니까 너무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 하더라고요. 제가 너무 언니 이야기만 했나 보네요. 그 오빠분도 되게 지적인 외모에 이 어투라는 게 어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, 아니 진짜 심각하게 좋으셔가지고 왠지 사기치기 딱 좋은, 좋게 표현해서 영업하기 딱 좋은 인상이었어요. 아니면 이렇게 왜 강사 같은 직업이면 파트로 매주를 쓴다고 해도 사람들이 막 믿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. 음, 말씀도 되게 잘하시고 그래서 미녀를 거저 얻은 건 아니구나, 이런 쪽에 일절 관심도 없는 언니를 설득한 걸 봐도 보통 사람이 아니란 걸 짐작케 하더라고요. 약속 잡을 때 딱딱한 저의 단답에 조금 서운했었던 것 같지만 두 분도 초대 공고를 할 때 하루에 수십 명씩 막 지원자가 오기 때문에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 결론은 그 언니랑 무조건 친해져 가지고 저도 미모가 더 업그레이드 되겠습니다. 꼭 되겠습니다. 뭔가 엄청나게 야한 걸 기대하고 왔는데 실망스러우셨을지도 모르겠네요.